사람은 누구나 우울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나 이런 심리적 불편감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으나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처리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얼마 전 라디오스타라는 프로그램을 보니까 여에스더님이 나오셔서 본인이 전문직인 의사이지만 우울감을 경험했다라는 내용을 표현하는 것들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자기 자신이 우울감을 경험한다라는 걸 표현할 수 있는 건 용기 있는 사람들이 표현할 수 있고, 심리상담은 심각한 문제 증상이 아니더라도 누구나에게 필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듯이 헬스나 필라테스나 골프나 또 운동이나 취미활동을 하듯이 심리상담은 특별한 경우, 위급한 경우, 엄청난 사건 사고가 있을 경우가 아니더라도 평상시에도 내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매우 필수적으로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OECD 국가들 중에서도 자살률이 1위라는 오명을 수년간 경험하고 있는 것들도 이런 국가 발전과 성장에 비례해서 이런 삶의 질, 마음 건강에 대한 투자와 노력과 지원이 상대적으로 다른 부분의 발전 속도와는 너무 간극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현직 대학병원 의사도 8년째 심리상담을 좀 하고 계셔서 내가 뭐가 부족하고 모자라고 돈이 없거나 지위가 없거나 명예가 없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하는 일상의 스트레스, 일상의 불편감들을 조금 더 누군가랑은 내 삶의 조력자, 같이 풀어내고 정리해보고 힘을 얻고 지지를 받는, 자살률이 높은 이유도 이 세상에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줄 수 있는 단 한 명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 단 한 명이 내 가족이 되고 내 남편이 되고 내 아내가 되고 내 친구가 되고 지인이 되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내 삶을 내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같이 조력해 줄 수 있고 응원해 줄 수 있는 그 지지자가 심리상담사가 될 수 있습니다. 심리상담은 누구나 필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데 반드시 필요하며 일상의 스트레스 또 내가 해결하거나 해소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같이 조력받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과 지지와 지원을 받는 든든한 내 삶의 지원군으로서 심리상담 역할은 매우 중요하며, 그래서 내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 중에 매우 우울감을 경험하거나 좀 무기력해지거나 평상시와보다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동기부여가 안 되거나 불면증이라든지 식욕 감퇴라든지 평상시와 다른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경험할 경우에 주변에서 반드시 심리상담을 권유해 주시고, 그래서 성인들도 가족 동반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 부모가 언니가 동생이 신청해서 성인인 가족들을 같이 오시는 경우도 꽤 많이 있으시고요. 그래서 그냥 두지 마시고 심각한 상황이 되도록 괜찮아지겠지라고 그냥 보고만 있지 마시고 적극적인 개입과 도움으로 심리 상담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의지로 이겨봐라, 견뎌봐라, 좀 마음을 강하게 먹어라, 왜 이렇게 약하냐, 스스로 이겨내야지, 이런 식의 말들은 매우 더 우울감을 깊게 해내는 거기 때문에 힘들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까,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심리 상담을 해보자, 또 우리 가족들이 어떻게 도움을 좋겠냐 물어봐 주시고, 단정내버리거나 내가 나약한 사람이 돼버리거나 무능한 사람이 돼버리거나 틀린 사람이 되거나 의지가 약한 사람으로 평가절하되지 않도록 내가 현재는 힘든 무기력한 우울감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걸 주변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알아차려 주시고 적극적인 개입과 도움과 노력을 받을 수 있도록 가족 차원에서 또 반드시 전문적인 심리 상담 서비스를 통해서 잘 회복이 되고 극복될 수 있도록, 우울감은 누구나 올 수 있으나 잘 극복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고 이겨내느냐, 그러지 못하고 계속적인 삶의 질을 떨어뜨려서 위급한 상황이 되거나 미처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지 않도록 경각심을 갖고 적극적인 개입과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